사건은 그러니까 뇌물이냐 정치자금법 위반이냐 이런 단순한 사건이었다.
어. 예. 그러고 나서 김성태가 1월 달에 들어오고, 네, 쌍방울 회장이 귀국하고 나서부터 상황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쌍방 회장, 예, 귀국
그래서 예, 뭐 스마트팜 얘기 나오고 방북 얘기 나오고 대북 송금 나오고.
갑자기 대북 송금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예, 예, 예.
면회를 가면 본인도 스마트팜이 뭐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검찰은 잡아두고 있다고 하는 건데, 예, 본인이 그걸 모른다.
네. 그래서 저보고 이거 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다 그러면서 그러고 나서 이제 이재명 얘기가 나오고 이러는 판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자기는 뭐 북한하고 가서 유리 온실 사업 이런 거는 했대요.
예, 예, 예,
그 시범화 마을 사업으로.
예.
그래서 그거는 이해가 되는데 그게 갑자기 스마트팜이라 그러고 그러면서 같이 근무했던 평화국장 신명섭 씨라고 있어요. 그분한테 가서 물어보래요.
<laughs> 뭐라 이게 뭔지 모르겠다고.
뭔지 모르겠다고 가서 이제 물어봤어요.
어,
그랬더니 자기도 이제 경기도를 나왔기 때문에 알아봐야 된대요.
스마트팜은 쌍방울에서 표면적으로 내가 북한과 이런 사업을 하겠다라고 내세웠던 사업이고 유사한 사업으로 경기도에서 뭐 유리온실 관련된 사업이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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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 검찰은 이 두 개가 같은 사업이다.
아하,
그래서 같은 사업이기 때문에 쌍방울이 스마트팜 명목으로 북한에 준 돈은 경기도가 그 유리온실 그쪽 명목으로 하려고, 그 명칭은 유리온실은 아니고요.
예.
다른 명칭인데 지금 생각은 잘 안 납니다.
농촌 시범화 마을이라고.
시범말인가요?
농촌 시범.
꼭 두 개 같은 사업이니까 쌍방울의 스마트팜 사업이 요 경기도 사업을 위장해서 돈을 보내기 위해서 만든 사업이다.
<laughs> 위장해서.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근거는요, 근거는.
김성태의 워딩이죠.
아, 주장.
예.
문건이나 아무것도 없고.
쌍방울 IR 자료는 그 경기도 사업과 쌍방울 사업이 같은 사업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자료가 아니고요.
아, 네.
IR 자료는 쌍방울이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북한과 엄청난 사업을 하겠다. 즉 이 사업은 경기도 사업이 아니라 쌍방울 사업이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예요.
아,
저희 남편이 들어가고 나서 엄청 힘들었어요.
예. 아,
그래서 제가 가면 너무 사람이 힘들어 보이고 자기는 빨리 나가고 싶은 거예요.
아, 그렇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상하다 그러면서 그리고 굉장히 저희가 했던 서 변호사님한테 의지를 많이 했어요. 그랬는데 예, 초반에는 갑자기 압수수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초반에, 예.
그 변호사 사무실을.
네. 예.
그래서 압수수색을 한다고 하더니만 하지는 않고 그때부터 약간 입장이 바뀌시더라고요. 서변이. 그러면서 네, 변호사 사무실을 압수수색한다고 했어요.
변호사가 압수수색 당한, 어, 어,
그러니까는 많이 힘들어 하시면서 저한테 일단은 뭐라 그러지? 이화영이가 많이 힘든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사모님도 이쯤에서 우리 이 사람이 나가게 해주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했더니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나갈 수 있어요? 라고 했더니,
그랬더니 뭐 얘기가 다 잘 됐대요. 그 검사랑.
예, 그러면.
그 박상용 검사님하고 얘기가 <laughs> 네, 됐다고 그러면서 저보고 이화영 씨가 이대로 두면은 자기는 책임 못 지겠대요.
아, 많이 거론된 분이네요. 예. 예. 수석 검사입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책임 못 져 했더니 어떻게 돼도 자기는 할 말이 없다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뭔가 했더니 걱정을 하면서 그러니까 나쁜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자꾸 암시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그분이.
나쁜 상황이라는 건 아주 중형이 선고된다?
그것도 있고 못 버틸 거다라는 것도.
예. 아, 남편이 못 버티고 갈 수도 있다.